하나님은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음.
그분에게만은 그분에게만 영원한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영원한 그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들을 통해서 모든 일을 계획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 들어야만이 우리 영혼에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육체는 어, 맛있는 음식을 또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어야 우리 육신은 어, 살아갈 수 있지만 우리 본질인 영혼, 어, 없어지지 아니한 어, 영혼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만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사람 아담에게 하나님이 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그 생명이 유, 유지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주셨는데 에덴 동산에서 그 말씀을 주신 것이 이 중앙에 있는 선악과에 어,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어, 아담이, 아담과 하와가 어, 그 에덴 동산에서 계속 지켰으면 그가 죽지 아니하고 어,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어, 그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함으로써 어, 영이 어, 영혼이 어, 죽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를 다시 어, 예수를 보내주심으로써 우리, 우리, 우리가 다시 예수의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어, 그런 어, 복을 어, 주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생명으로 영생, 영생할 수 있는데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바로 예수의 생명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어, 예수의 말씀을 들어야, 내 안에 어, 예수의 말씀이 들려와야 되고, 예수 생명이 내 안에서 어, 움직여야 되고, 어, 샘물이 땅에서 솟아나듯이 예수의 생명이 솟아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도 어, 너희가 어, 나를 믿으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서 그 생수가, 생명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뜻으로 어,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그래서 우리가 어, 생명, 생명이 어, 힘있게 어, 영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그와 성질이 같아야 되고, 어, 예수를 믿음으로 어, 그가 어, 하신 일을 우리도 같이 똑같이 함으로써 우리, 우리 안에 어, 생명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나를 먹으라, 이렇게 내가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내가 한 것 같이 너희도 따라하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명이 있도록 나의 피를 마시라. 예수의 피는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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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에서 생, 죄에서 자유하고 죄에서 속죄하는 그런 능력이 있잖아요. 그죠? 어, 죄값은 사망인데 우리는 사망하고 거리가 멀어졌어요. 이제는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를 받아 마셔라. 날마다 그 피를 의지하라는 거예요. 예수의 피를. 내 살을 받아 먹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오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그 말씀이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나타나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 살을 받아 먹어라. 예수의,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 소가 있잖아요. 음식을 먹으면 계속 소가 위가 네 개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죠? 어, 그것을 번갈아 이쪽에 번갈아 가면서 계속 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예수를, 예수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어? 우리가 계속 뒤씹는 거예요. 그죠? 씹으면 그 뒤, 되새김질 함으로써 우리에게 그 생명이 있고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것이 됐어요. 하나님의 것. 이 하나님의 것, 것이 되는 것은 하나님이 결코 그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영원토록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된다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알고 믿고 예수가 예수의 살과 피를 우리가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하나님의 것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 응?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응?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 세상에서, 악에서, 죄에서, 사망에서, 어둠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구약을 구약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 뜻을 알 수 있는데, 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 이제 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나올 때에 유월절을 통해서 나오잖아요. 그죠? 유월절을 통해서. 유월이라는 것은 넘을 유, 넘을 월, 재앙이 재앙을 넘어간다. 재앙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어, 피해간다는 거죠. 애굽의 어, 모든 어, 애굽 땅에 있어, 있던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그 사람들과 그 모든 동물들이 첫 번째 난 것이 다 어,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죽게 됐어요. 그죠? 어, 사람들의 첫째 아들이 죽고 동물들의 첫째 난 것들이 다 죽었어요. 그러나 그 이스라엘의 어, 양의 피를 바른 그, 그 가정에는, 가정만, 가정에는 그 첫째 동물이나 첫째 사람의 아들이 죽지 아니하고 그것이 다 넘어갔단 말이에요. 응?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첫 것은 나의 것이다. 하나님의 속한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응? 살아있는 첫째, 이제부터 너희, 너희들이, 어, 너희들에게 나는 첫째 것은 나의 것이다. 난, 나는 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어, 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것이다. 나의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이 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광야에 가서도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먹을 것을 주시고 입혀주시고 재앙에서 어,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어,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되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보호해 주시는 거거든요. 예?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예수로 속죄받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속죄됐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자녀의 것으로 신분으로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응? 지켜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서 어, 내가 스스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으로서. 그래서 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것이 되었는데 하나님 말씀으로 살잖아요. 그죠? 예? 구름 기둥이 사막에서 하나님이 어, 머물고 있다가 구름 기둥이 하늘로 떠오를 때 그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이제 또 이동하고 가고 멈추, 하나님 멈추라고 할 때 멈추고 하나님이 어, 말씀하실 때 그들이 또 하나님께 아, 하나님을 섬기고 제사 드리고 항상 말씀에 의해서 사는 거예요. 예? 말씀에 의해서 사는 거예요. 우리도 이 시간에 말씀에 의해서 사는 겁니다. 예배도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말씀에 의해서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움직이는 거예요. 응? 자, 이, 이 땅의 세상 임금으로서 사망 권세를 가지고 있는 마귀, 사단은 스스로 살려고 하는 자, 스스로 사는 자. 하나님이 지을, 지은 모든 피조물은 스스로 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사, 모든 어, 어, 천사들과 사람은 자기 결정권이 있죠. 그죠? 자기의 의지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도 있고 순종 안 할 수도 있고 에덴 동산의 아담처럼 어? 마찬가지로 이 범, 이 사, 사단이 되기 전 어, 이 범죄한 천사는 하늘에서도 하늘을 섬기라고 지음받은 어? 어, 루시엘이 자기 스스로 어떻게 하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보좌를 어, 오르려고 했단 말이에요. 넘봤단 말이에요. 마음으로. 그죠? 스스로 자기가 높아지려고 했단 말이에요. 스스로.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음받은 천사들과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살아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사는 것이 그게 죄란 말이에요. 죄. 예? 하나님 말씀 없이 사는 것이 죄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 없이 스스로 살려고 하는 것이 그것이 죄요. 그 죄값은 사망이란 말이에요. 사망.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행하는 거예요. 우리가 스스로 임으로 자기의 생각으로 하는 것이 죄란 말이에요. 죄. 응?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다가 우상 섬기고 또 심판받고 다시 또 하나님 섬기다가 우상 섬기고 반복했던 것이 스스로 임으로, 임으로 했, 했던 아, 그런, 그런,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것이 죄가 된 거예요. 응? 그러니까 하나, 우리가 스스로 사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에 의해 살아야 되는데, 아, 이, 내 자기 생각 이렇게 해도 되겠지. 우상을 섬겨도 되겠지. 우상을 만들어도 되겠지. 내가 하나님을 이런 방법으로 제사 드려도 되겠지. 그게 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이거 스스로 살려고 하는 것이 죄란 말이에요. 예? 죄. 우리는 스스로 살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우리가 어, 사람들이 심판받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누구의 생각으로 말미암은 거예요? 자기 생각으로. 천사도 마찬가지로 범죄한 천사도 자기 생각에 말미암으로 그게 범죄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생각으로 말미암아서 행하는 거. 하나님 말씀이 없이 우리 예레미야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육 장. <coughs> 예레미야서 육 장. 예레미야서 육 장. 어, 구약성서 어, 천육십 페이지, 구약성서 천육십 페이지, 예레미야서 육 장.
예레미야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육 장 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네, 찾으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이것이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며 내 법을 버렸음이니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지자. 이들이 어, 우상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을 때 하나님 심판하시잖아요. 바벨론으로 칠십 년간 노예 생활을 하게 해요. 그죠? 그게 심판이잖아요. 하나님 심판. 그죠? 그게 무, 뭐 때문에 그랬다고 했어요? 하나님의 법을 말씀을 버리고, 응? 자기 생각대로 했단 말이에요. 응? 자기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그게 어, 자기 그 죄의 결과예요. 자기 응? 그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 의해서. 응? 자기 힘으로 사는 게 죄란 말이에요. 힘으로. 예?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는 어떠셨냐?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사십구 절 오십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찾았죠? 자, 시작.
네.
내가 내 자의로 말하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노라 하시니라. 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께서도 자기 스스로 행하지 아니하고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걸로 행했단 말이에요. 행했어요. 어, 어떤 거, 오늘 말씀 읽은 것 같이 어떤 것까지 얘기했어요? 십자가에 죽는 것까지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본인은 자신은 십자가에 이렇게 죽음을 경험하기는 하지만, 맛보긴 하지만 이 고난의 죽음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예수님도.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그 고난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죽으시는 거예요. 고난에 의해서. 그 고난까지는 좋은데 멸시를 받잖아요. 그죠? 부끄러움을 당하잖아요. 그건 또 견디기 힘든 거잖아요. 하나님, 하나님 잘, 하나님이 부끄러움을 당하시는 거니까. 거기까지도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그래서 예수께서 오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어, 버리시나이까. 이런 어, 멸시를 받으면서 이런 고난을, 고난의 죽음을 당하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토록 그만큼 이 사람들을 어, 용서해야 됩니까? 살려줘야 합니까? 은혜를 베풀어줘야 합니까? 이 아담이, 아담으로 인해서 그 죄가 들어온, 응? 사단의, 사단의 종이 된, 마귀의 종이 된 이 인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구해야 됩니까? 어? 더 이상의 하나님의 사랑은 없는 거예요. 그죠? 이 아들이 그렇게 고난 당해야 할 만큼 이렇게 아들이 어, 쉽지 않은 하나님 말씀에 어, 이렇게 어, 십자가의 도, 도로서 어, 구원을 이루는 것이, 인류를 사랑하는 것이 어, 쉽지 않은 일이지만 더 이상의 사랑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그것은 우리에게 뭐, 뭘, 뭐가 되게 하기 위한 거였어요? 하나님의 것이 되기 위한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어요. 예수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써 나는 하나님의 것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성전을 사흘 만에 지으리라 말씀하신 것 같이 사흘, 사흘간 죽음 가운데 계셨다가 그 후에 사흘 후에 그가 성전이 되셔서 성전이라는 것은 어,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장소가 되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물이 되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섬기는 대제사장이 되시는 거예요. 성전이 되셨다. 성전이라는 것은 대제사장이 있어야 되고, 제물이 있어야 되고, 장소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그 자체가 성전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때 대제사, 그 당시에 사람 대제사장들, 레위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죽이고 멸시했잖아요. 그죠? 레위인들은 누구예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첫 태생, 첫 것이란 말이에요. 레위라는. 레위라는 열두 자손들 중에 대표로 그들이 첫 것이란 말이에요. 첫 사람. 너, 첫 사람으로서 너는 성전을 이렇게 성전 맡은 일을 어, 하라. 레위에게만 그 특혜를 줬잖아요. 그죠? 그 은혜를 줬단 말이에요. 근데 레위는 그 일을 어, 제사장 직분을 하면서 그 큰 하나님의 은혜를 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변질됐잖아요. 그죠? 예? 레위. 레위가 이스라엘 대표하는 첫 것, 첫 것, 첫 사람이란 말이에요. 우리 마찬가지로 이제 제사, 제사는 우리가 각, 각각 많이, 각각이 제사장이에요, 지금. 우리가 예수님이 성전이고, 우리는 누구라고요? 제사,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 응? 제사, 제사장. 제사, 각각이 제사 드리는 사람, 예배 드리는 사람, 섬기는 사람, 응? 우리가 예수의 일을 하는 사람, 성전 일을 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것으로서 첫 것이란 말이에요. 우리 각각이 하나님의 것으로서 제사. 예수님의 성전이고 성전 일을 하는 사람이고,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것으로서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은 버리지 않아요. 지켜주셔요. 우리 하나님 자녀된 신분으로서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것으로서 우리가 살아야 되고, 내 스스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것으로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성전에서, 늘 성전에서 제자들이, 사도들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찬송하듯이 늘 우리가 주일날뿐만 아니라 늘 평일날도 예수님이 성전에 계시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 하나님의 것으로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생명이 충만하고 평안이 있고, 예수께서 너희가 왜 두려워하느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활하시고 나서 찾아가서 말씀하셨잖아요. 평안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것으로서 우리가 충만해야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이 어, 버리지 아니하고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것으로서 늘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세 번 시작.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우리 예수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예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야곱이 장대요
야곱이 장대요 일어나는
돌다른 돌다른
돌단의 산으로
나가서 숨질 때 숨질 때
나가서 숨질 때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